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아, 짧은 질문 긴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좀 짧은 아, 질문에 관한 문제를 좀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 평상시에 성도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실 수도 있는 문제인데 아, 그냥 대단하게 여기지 않고 그냥 다 똑같이 쓰는가 보다, 다 똑같은가 보다, 그리고 지나갔던 그런 문제에 대해서 같이 좀 말씀 나눠보려고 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또 그분을 아버지로 섬기는 신앙 공동체입니다. 그럼 여러분 질문 드려볼게요. 하나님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아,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불러드리는 그 하나님이라는 말은요, 실제로는 하나님의 그 고유한 이름이 아니고요, 아, 대명사처럼 부르는 호칭입니다. 아, 그러니까 수많은 신들, 갓, 갓이라고 부르는, 갓을 신이라고 부르는, 영어로 갓이라고 하는 것처럼 그냥 신이라고 말하는 대명사인 거예요. 고대 근동에 이스라엘 주변에 있었던 이, 이 주변에는 많은 하나님이 있었던 거예요. 실, 실제로 말씀드리자면 몰렉이라는 하나님, 바알이라고 하는 하나님, 하나님, 뭐 아세라라고 하는 하나님, 뭐 수많은 신들이 있었어요. 그 신을 지칭하는 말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오늘 우리를 이끌어 주신 하나님, 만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아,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모세에게 자신을 계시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가르쳐 주시죠. 그 이름이 무엇이었습니까? 히브리어로 하면, 히브리어로 하면 에세르 에흐 에세르 하라고 하는 말인데요. 스스로 있는 자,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이름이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떤 이름이라고 하는 것에 하나님은 갇혀 계시지 않고 하나님의 성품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가르쳐 주신 거죠. 스스로 존재하신다라는 그 이름의 뜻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건 뭐냐면 모든 것을 존재하게 하시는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 이 이름을 부르게 되는, 호칭을 하게 되는 여러 가지 뭐 하나님, 야훼, 여호와 수많은 이름으로 이 성경 안에서 우리가 발견하기도 하고 그렇게 부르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부르게 된 이유가 있어요. 번역상의 이유도 있고 원어의 어떤 역사적 배경 때문에도 우리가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스스로 있는 자라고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당신의 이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히브리인들은요, 이 가르쳐 주신 이 네 개의 글자로 되어 있는 자음으로 된 이름인데요. 스스로 있는 자, 에세르, 예흐, 에세르라고 하는 이 말씀, 이 이름을요, 거룩한, 신성한 네 개의 문자다라고 해서요, 입에 담는 것도 발음하는 것도 금기시했습니다. 경외심의 발로겠죠. 하나님이 너무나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분이라서 이 죄된 인간의 입에다가 아, 올리는 것 자체가 망령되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아, 말씀을 읽다가도 이, 이 네 개의 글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날 때는 그들이 발음조차 제대로 하지 않고 어 하면서 이렇게 대충 얼버무리면서 지나갔어요.
어, 마소라 성경 버전에 가보면요, 성경 사본에는 이름을 뜻하는 아, 뜻의 쉐마라고 하는 쉐마의 모음이 있는데요. 그 모음을 갖다가 히브리어에다가 가져다가 아, 붙여가지고 이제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 네 개의 글자 거룩한 문자에다가 아, 쉐마의 모음자를 갖다 붙여서 스스로 있는 자라고 글로는 그렇게 쓰고요. 읽을 때는 뭐라고 썼냐면 그 모음을 붙여서 아도나이라고 대신 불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본래의 그 네 개의 문자가 갖고 있던 발음, 그거 우리 잘 모릅니다. 어떤 발음인지 정확히는. 어쨌든 그것을 아도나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모음자를 갖다 붙여서 아도나이라고 우리가 이제 부르게 된 거예요. 아도나이라는 뜻이 어떤 뜻을 갖냐면 주인, 주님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표준 새번역 성경에는요, 여호와, 스스로 계신 분, 하나님, 야훼, 이 단어들을 주님이라고 번역하기도 합니다. 아, 그래서 그 표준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런 전통에 따라서 주님이라고 하나님을 부르게, 이제 이름을, 호칭을 불러드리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여호와라고 하는 호칭은 또 어떻게 온 걸까요? 아, 성서학자들이요, 이 신성한 네 개의 글자에다가, 문자에다 아도나이라고 하는 모음점을 붙여서 읽게 됐는데요. 그때 읽어, 읽어, 읽어 나갔던, 읽었던 그 모음자를 붙여서 읽었을 때 발음했던 게 뭐냐면 여호와, 여호와였어요. 여호와. 아도나이의 모음과 여호와의 모음이요, 모음자가 서로 일치합니다. 그러니까 같은 데서 온 거죠. 그러다가 주전 이 세기에 아, 장로들, 이스라엘의 그 히브리 장로 칠십 명이 모여서요, 히브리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헬라의, 헬라 제국에 의해서. 그 번역한 성경을 칠십 인역이라고 하는데, 그 칠십 인역에서 이 여호와, 이 하나님을 아도나이라 지칭해서 대신 불렀던 여호와 하나님을 그 헬라어로 어떻게 발음했느냐? 야훼라고 번역했습니다. 야훼. 그때 이제 그 전통에서 온 것이 하나님의 호칭 이름이 바로 야훼, 야웨라고도 하고 야훼라고도 하고 그렇게 번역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자면 여호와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름의 호칭은 아도나이라고 하는 모음자를 붙여서 읽게 된 전통에서 온 거고요. 야웨 또는 야훼라고 하는 것은 칠십 인역, 헬라어로 번역하게 됐던 히브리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하면서 발음하게 되었던 성경 번역본의 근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아도나이라고 하는 전통에서 아도나이 뜻이 주님이라고 하는, 아, 그래서 주님이다라고 주님, 그 하나님의 호칭을 우리가 또 부르기도 하는 거고요. 아, 우리나라에서는 대한성서공회에서요, 천구백오십육 년에 성경전서 개역 한글판을 만들 때 그 여호와라고 하는 호칭으로 어, 쓰기 시작했어요. 그 전통이 계속해서 번역본에서 아, 개정될 때마다 우리에게 읽혀왔고, 그것이 우리에게 이제 익숙해져서 하나님은 여호와이시다라고 번역한 그 단어의 호칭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굉장히 한국 교인들에게는 여호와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름 호칭이 익숙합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칠십칠 년에 공동번역, 그러니까 아, 구, 구교와 신교의 신학자들이 모여서 함께 번역을 한 공동번역에서, 그리고 최근까지 아, 신학자들이요, 칠십 인역의 전통을 따라서 야훼라고 번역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발음만 다를 뿐 같은 이름인 거고요. 우리의 글자, 아, 우리의 문화, 우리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읽게 된, 하나님이 주신 당신의 이름을 읽게 된 차이가 있는 것뿐입니다. 여호와 이름을 아, 참고로 좀 하나 좀 말씀드려볼까요? 하나님 지금 이름은 이제 호칭은 우리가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아, 사람들이 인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그러니까 창, 출애굽기에서 당신께서 이름을 가르쳐 주시기 이전에 우리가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을 부르기 시작한 것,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하고 그분을 인정하고 찾기 시작한 건 언제였느냐? 창세기에 보니까요, 아담의 셋째 아들 셋 있죠, 셋. 셋이 낳은 아들 에노스. 그 에노스를 낳은 다음에 성경에 그렇게 읽고 있어요. 그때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찾더라. 에노스라고 하는 그 아들의 이름, 에노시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이 뭐냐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아, 에노스를 낳았을 때 아, 사람들이 처음으로 죽음이라는 것을 경험합니다. 누구의 죽음이었냐? 아담의 죽음이었어요. 그러니까 영원히 살 줄 알고 있었는데 정말 아, 인간은 죽는구나. 아, 에덴에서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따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했던 그 말씀대로 아, 인간은 정말 죽게 되는 존재구나라는 걸 이때 사람들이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그것을 깨달은 사람들, 우리는 죽는 존재구나를 깨달은 인간들이 어떻게 했어요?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하나님의 호칭이 다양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참 이 안에서 자유함을 누려야 되는 건 뭐냐면요, 흠 많고 죄인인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게 됐다라는 것. 이 기쁨을 더 많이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 그분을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우리의 야훼시라고, 우리의 여호와시라고 아, 부를 수 있게 됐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어떤 식으로 부르느냐, 뭐 영어로 로드 혹은 갓이라고 부르느냐, 뭐 하나님이라고 하느냐, 야훼라고 하느냐 관계없이 하나님은 절대의 주권자로서 지존자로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어요. 이 관계에 들어왔다는 것이 정말 중요한 핵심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거룩한 백성이 되었죠. 이 사실을 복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복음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된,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는 사실들을 누리시고 복된 걸음 걸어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우리 신학적인 문제, 신앙적인 문제를 가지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